어, 광복절 기념 음, 바둑대회가 이루어지고 있는 이 우이동 숲속 어, 나무 그늘 안에서 많은 어르신들이 이곳에서 장기와 바둑을 즐기고 있는 모습입니다. 저는 참 음, 아름, 아름답습니다. 이 대한민국 이제 광복 칠십 주년 아, 예, 오늘을 맞이하여서 대한민국이 다시 어, 복음으로 어, 미래로 통일로 나아가는 그런 참된 준비가 이루어져야 되는 그러한 중요한 현장을 확인하게 됩니다. 이 시대를 살아온 이 어르신들, 칠십 년을 살아온 이 어르신들을 바라보면서 다음 세대에 나아가야 될 에, 리더로서 어떤 준비를 해야 되며 민족의 미래, 다음 세대의 미래, 또 복음 한국의 미래를 위해서 어떠한 마인드, 어떠한 비전, 어떠한 드림, 어떠한 청사진을 가지고 어, 삶 가운데에서 실천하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될 건지를 생각하는 그런 어, 하나님의 택한 대한민국, 하나님이 택한 대한민국의 백성, 대한민국 속에 있는 그리스도인들, 그 속에 있는 이 시대에 책임지고 있는 마지막 시대에 부름받은 남은 자로서 또 순례자로서 이런 자로서 여정을 가야만 되는 그리스도의 대사들에게 하나님은 중요한 메시지를 오늘 주고 있습니다. 오늘도 주님께서 이 에, 숲속을 걸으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광복을 기념하면서 주시는 하늘의 메시지, 하늘의 음성과 하늘과 소통하면서 그에게 주신 것을 하나님이 주시는 영가로 오늘도 표현하는 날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강력한 기름 부음이 임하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. 아멘.